그러니까 이 세상 오시기 전에 하나님과 같이 계셨어요. 그 이름을 성자 예수님 또는 성자 하나님이라 이렇게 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왔단 말이에요. 이 사실을 이 성경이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예수님을 말씀이라 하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람 되었다는 말을 어려운 말로 하면 성육신, 성육신 되었다 이랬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최초로 전 세계에서 선택했어요. 선택해가지고 그들에게 먼저 주신 것이 뭐냐면은 법입니다. 그걸 두 자로 하면 율법, 한자로 하면 법, 법을 주었어요. 줄 때 예수님은 어디 계셨느냐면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어요. 자, 예수님은 십자가 죽으시고 우리의 죄만 달랑 사하신 게 아니고 예수님은 하나님과 더불어서 이 우주세계와 이 지구세계와 그리고 모든 피조물을 함께 같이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은 그만 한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선택할 때 하나님과 같이 선택하시고 율법 줄 때도 예수님도 함께 거기에 계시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율법을 주었어요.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은 여기 율법이 있으면은 이 법이잖아요. 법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키고 안 지키고의 법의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 안 지키면은 벌 받고, 지키면은 상 받고, 지키면은 벌 안 받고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율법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율법을 주실 때, 그때 하나 빠뜨려 놓은 게 있어요. 그걸 숨겼어요. 이런 것을 주자로 비밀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것, 그것을 이걸 보고, 야, 이거 하나님께서 율법을 다 줬구나. 그럼 이거 내가 잘 지키면 복 받고, 야, 이거 못 지키면 저주받는구나. 그래서 힘차게 지켜보려고 애를 썼어요. 그게 다인 줄 알고. 그래서 제가 앞에 했죠. 예수님과 하나님은 율법을 줄 때 뒤에 뭐 숨겨놓은 게 있어요. 비밀로. 이 비밀로 숨겨놓은 것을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어, 돼서 오셔가지고 이제 율법을 지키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가서 그 숨겨놓은 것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참 어려운 이야기예요. 들어보면은. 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율법을 줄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 보고 율법을 줄 때에 첫 번째 한 사람을 선택했어요. 그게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 모세를 선택해가지고 모세만 올라오라 그랬습니다. 그 다른 사람 올라오면 안 됩니까? 하니까 올라오면 안 된대요. 왜 안 되냐니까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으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그러면 모세는 내가 살려줄 테니까 나에게 올라오라. 그게 바로 시내산이에요. 지금도 이스라엘 가면 시내산이 있습니다. 거기 불러가지고 계명을 줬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보고 싶다 해도 안 되는 것이 하나님 보면 죽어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보면은 사도 요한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예수님 전한다 해서 어, 병사들에 잡혀가지고 저기 터키에 가면은 밧모라는 섬이 있어요. 그 섬에 유배, 그 유배지인데 유배를 시켰어요. 우리 옛날에 그 강화도 가면 강화도가 있었잖아요. 강화도 유배지였거든요. 또 전라도 쪽에 섬들 많았잖아요. 그 전부 유배지였었어요. 거기에 죄인들을 보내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도 요한을 거기에 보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날 성경에서는 이걸 어느 날을 주의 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주의 날 한다고 오늘 이렇게 오늘이 주일이다, 이게 주의 날이다, 그 뜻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사도 요한에 나타난 날을 주의 날이라고 해요. 여러분과 저는 오늘 교회만 이렇게 모였다가 주님 나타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밖에 나가서 화요일, 금요일, 토요일 날, 뭐, 어, 목요일 날 어느 곳이든 간에 예수님을 주로 믿고 예수님을 이름으로 기도하면 주께서 거기 함께해요. 날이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럼 왜 여기, 여기 모였습니까? 그것은 우리끼리 서로 잘, 잘 모일 수 있는 약속에 잘 모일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 모이자 이렇게 한 거예요. 오늘 모여도 두세 사람 이상 모인 곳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예배하면 너희와 함께하리라 그랬습니다. 함께하면 뭐 하겠습니까? 우리의 잘못된 부분, 우리의 결핍된 부분, 우리 이런 부분들을 다 고쳐주시고 우리를 건강하고 정신적으로 건강하고 육체적으로 건강하게 이끌어갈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거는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거예요. 오직 그 예수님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이 밧모라는 섬에 갔는데, 거기 갔는데요. 가보니까 전부 다 유배지입니다. 근데 하루는 자기도 모르게 뒤에서 큰 나팔 소리 들려요. 그럼 큰 음성이 들립니다. 이게 사람의 음성도 아니고 뭐 간수들의 음성도 아니에요. 이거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거기서 음성이 들려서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것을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라오디게아 이 교회 가서 전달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음성을 듣고 뒤로 탁 돌아보니까 금촛대가 막 보이기 시작합니다. 일곱 금촛대가 보이고 갑자기 인자 같은 자, 예수님 같은 사람이 나타났어요. 그 앞에 나타나가지고 보니까 눈이 불꽃 같고 발은 빛난 주석 같고 그 다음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그 예수님 나타나, 나타나니까 이 사도 요한이 그 앞에 쳐다볼 수가 없어요.
완전 얼굴이 해같이 빛나는 그 어떤 예수님이신데 이제 부활하셨잖아요. 영광의 장이 계시거든. 주가 되셨단 말이에요. 옛날하고 달라요. 그러니까 이 사도 요한이 그대로 엎드려가지고 죽은 자 같이 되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를 보라 이렇게 뭔가 보라고 이렇게 말을 해주니까 고개 드니까 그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죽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올, 모세 보고 올라오라, 올라오라. 모세 니만 올라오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준 것이 바로 이 율법입니다. 제가 말했듯이 율법을 줄 때는 그냥 네가 지키고 안 지키고 복 받고 안 받고 그 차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뒤에 뭐 숨겨놓은 게 있다 했죠. 이 숨겨놓은 것을 오늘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더 완성하러 왔다. 더 완벽하게 만들어서 너에게 제시하러 왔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오셨는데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왔습니까? 사람의 모습으로 왔잖아요. 자, 보세요. 옛날 사람들은 신은 신이고 사람은 사람이고 동물은 동물이고 식물은 식물이지 이성적으로 구분했어요. 근데 갑자기 예수님이 분명히 인간인데 와가지고 나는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 아브라함 있기 전에 있었다. 그 다음에 나는 하나님과 직접 들은 말을 너에게 전한다 하니까 너무 황당한 겁니다. 사람들이. 네 아버지는 목수고 목수 요셉이고 너 어머니는 마리아고, 그 다음에 보니까 성경 보니까 네가 지금 마리아가 또 예수님을 잉태하고 난 후에 또 요셉과 결혼해가지고 네 명인가 다섯 명 형제 또 있어요. 그 우리하고 같은 성령이 같은 사람인데 네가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수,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율법, 율법하면서 우리가 지키고 그걸 막 고이고이 가지고 있는데 이게 다가 아니고 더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들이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신의 모습이 아닌데 그냥 서른 살쯤 먹은 그런 나사렛 동네 하나의 청년인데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막 헷갈려요. 근데 여기에 하나님을 가장 잘 안다는 유대인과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이런 바리새인 이런 사람들은 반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잘 아는데 네가 뭔데 여기 와서 지금 헛소리하고 나를 우리를 갖다가 다른 말하고 있냔 말이야. 우리가 하나님 잘 알고 있는데 네가 하나님 직접 받았고 너희 하나님은 잘못됐다고 내 하나님 맞다 이런 이야기 하니까 이 사람들이 화가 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막 밀어버리려고 그러고 돌 들어 치려고 그러고 결국 나중에 십자가의 재판에서 십자가 사건으로 보냈죠. 근데 왜 예수님이 했을까요? 이것은요, 못 믿게 하기 위해서 그래요. 다 세상 사람들 다 믿게 하려면요, 하나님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예? 인간 눈에 나타나가지고 나를 따라 안 따라 다 죽이다 해보세요. 정말 초월적인 존재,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존재가 나타나서 하면요, 사람들 전부 다 고개 푹 안 죽으려고 좀 따라갈 거 아닙니까? 아니면 다, 다 죽는데. 근데 하나님 그런 방법을 안 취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인간의 아주 초, 초, 초췌한 인간의 모습을 오게 해가지고 말씀은 하나님 말씀인데 모습은 완전히 그 개판이에요. 모습이. 그러니까 사람들을 못 믿게, 못 믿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고, 그리고 율법을, 율법을 주었는데 사람들 율법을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은 율법에 보면은 간음하지 말라 그랬어요. 도둑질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거짓말하지 말라. 내 이웃 것을 탐, 탐내지 마라. 그리고 하나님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랬습니다. 그럼 내가 죄 없다 안 하리니, 그리하면 너희가 삼, 사 대 저주를 받을 것이고 이 법을 잘 지키면 천대까지 네가 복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니까. 이게 다가 아니겠죠. 유대인들은 그게 다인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열심히 지켰다고. 지켰는데 사실 다 지키지도 못해요. 이 상황이 변하니까 사람이 이 마음이 탐욕과 욕심이 있으니까 예, 죄를 막 지기 시작한다고요. 다 지키지도 못했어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셔가지고 바리새인들이 율법에는 간음하지 말라 해서 내가 간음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이렇게 자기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 니 참 잘했다. 니 간음 안 하고 도둑질 안 했네. 그럼 하나님께서 네가 복을 받을 것이다. 그래 이야기 안 하시고 뭐라 했습니까? 마음으로 여자에게 음욕을 품는 자는 죄를 지었느니라. 간음했느니라 그랬어요. 아, 유대인들이 그걸 들어보니까 이거는 구약 율법에 없는 이야기예요. 도둑질 하지 마라. 내가 도둑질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이러니까 마음으로 도둑질 하라고 마음 먹었으면 이미 도둑질 했느니라 하고 예수님 이야기하니까 그런 이야기 율법에 없어요. 제가 했잖아요. 율법을 줄 때 미리 뭐 숨기고 있었다고. 숨기고 있었던 것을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그걸 다 이렇게 내놓는다고 지금. 내놓으니까 이 사람들은 굉장히 이질적이잖아. 낯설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안 믿어요. 여러분 보세요. 어떤 그 서기관이 그 당시 성전입니다. 이스라엘 성전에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이제 기도하려고 뭐 헌금 들고 갔겠죠. 뭐 이렇게 제사하려고 뭐 막 뭐 싸들고 갔어요. 갔습니다. 가가지고 딱 갖다 놓고 기도할 때 뭐라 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저는 율법 다 지켰습니다. 십일조 잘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일주일에 두 번 금식했고 그렇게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러면서 한마디 더 했습니다. 자기만 성전 가는 게 아니고 그 당시 창기들도 있고 세리들, 세리들은 세무서의 그 직원들입니다. 그 세무서 직원들을 좀 매군 거예요. 왜냐하면은 유대인들의 세금을 걷어가지고 그 당시 로마에게 우리나라 일제 압제처럼 로마에게 압제받고 있으니까 걷어가지고 로마에게 띠주는 거예요. 띠주는데 요 사이에 요 틈을 타서 지가 빼먹는 거예요. 덜 내고 더 받고 지 빼먹고. 그 저가 부자가 되겠죠. 그 삭개오가, 삭개오가, 삭개오 같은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고, 마태도 그런 세리, 세리의 그, 그 세관원이었고요. 마가도 똑같이 세관원이었었어요.
그, 그런 사람들하고 그 다음에 그 뭐 창기들하고 같이 막 성전에 올라가요. 올라가니까 그 서기관이 손가락질하면서 나는 저들과 같지 않습니다. 나는 법을 잘 지켰거든요. 이랬을 때 예수님께서 그 딱 사실을 보시고 뭐라 했습니까? 나는 의인을 구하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하러 온 거라고 했어요. 의사에게는 병자가, 병자가 의사에게 필요하죠. 병자 없으면 의사가 아무 그 무용지물입니다. 지 공부 아무리 잘해가지고 예, 의대를 나오고 뭐 이렇게 공부해도 그 아무 소용없어요. 병자가 있을 때 의사가 이게 드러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죄인이 돼, 돼야만이 예수님 드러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의인을 구하러 온 게 아닙니다. 지 잘하다가 하면 나 그냥 내버려두는 거예요. 지 잘하면서 살다가 결국 나중에 지옥 가는 겁니다. 영원한 심판에 가는 거예요. 그럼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율법을 지켜보려고 지켜보려고 애를 썼는데도 내가 못 지키겠습니다. 내가 거짓말 안 하고 도둑질 안 하고 내가 세상에 나가 남 피해 안 주고 열심히 살아보려고 했는데, 아이고 내 새끼 때문에 내 가족 때문에 또 혹은 내 자신 때문에 내가 할 수 없이 그랬습니다. 그 못 지키, 그건 못 지킬 거거든요. 그런 고백을 하면서 주여 정말 나는 안 되는군요. 나는 죄인입니다. 이런 죄인을 예수님께서 구하러 왔단 말이에요. 자기가 죄인이다 해야 돼요. 그래 예수님 구원한다, 구원하고 함께 한다니까요. 그래서 십자가 진 겁니다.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은 예수님의 제자예요. 예수님이 승천하고 난 후에 계시를 받아가지고 율법이 뭔가 이렇게 설명해놨어요. 그래서 로마서에 보니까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너희들에게 주었다 그랬어요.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 죄가 뭔지 사람들 모르잖아요. 사람들끼리 여러분들 고대 사회 때에 아무것도 없이 사람들 막 이렇게 있으면은 죄가 뭔지 몰라요. 그냥 자기 소견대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양심이 있으니까 서로 본능이 있으니까 우리 이러지 말자 저러지 말자 그렇게 사는 거잖아요. 그러다가 여러분들 그 죄가 뭔지 모르니까 이렇게 법을 주니까 법을 주니까 드디어 죄가 뭔지 알게 돼요. 죄가 뭔지. 그래서 이 율법이라는 것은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다. 이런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심리의 특징이 뭐냐면은 저 사람이 누구냐 알려면 그 사람이 지금까지 자기가 경험하고 배우고 보고 듣고 한 것 속으로 꽉 차고 있죠. 그 다음에 자기 자신 스스로가 내 그것만으로 내가 내가 할 수 없어요.